궁금한 게요. 자녀분이 어떻게 되세요? 뭐 아들만 있으세요? 아니면
대단히 죄송하지만 저는 아직까지 애가 없습니다.
진짜요?
예, 늦게 결혼을 해서.
그러니까 이러시는구나. <laughs> 저는 와, 저분이 제 아빠면은 참 힘들겠다.
방금 말씀하신 것은 정말 옳지 못한 토론 태도예요.
네, 아니 근데
무슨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아니, 남의 가족사를 들어서 그래서 그렇구나라든지.
아, 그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너무 위험한 발상들을 하셔서요.
그건 정말 예를 잃은 말입니다.
예.
대한민국의 국회의원 같으면 나는 최소한 김정일, 김정은 체제를 추종하지 않습니다. 이 말 한마디 하는 것이 왜 그렇게 어렵습니까? 쉽게 말하면 김일성이 김정일이라 개새끼냐? 개새끼라고 하면 그 종북 세력 아닙니다.
방송용으로
만약에 이건 방송이 김정일이가 그럼 개새끼지 그럼 개새끼 아닙니까? 그러면 이게 왜 방송용으로 나쁩니까? 만약에 그런 대답을 못하고 피한다면 그 종북 세력이죠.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자유민주주의를 정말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밤새워서 토론합시다.
예, 잠깐.
자유민주주의에 대해서요.
자.
나는 한 번도 박정희 대통령을 보수라고 얘기 안 해요. 박정희 대통령은 위대합니다. 그분의 과보다도 공이 훨씬 더 큽니다. 왜 그런가 하면 우리가 못 먹고 살 때 먹고 사는 인권, 이게 첫 번째 인권 아닙니까? 먹고 사는 게. 이걸 챙겨준 사람이야. 그런데도 왜 지금 세월이 지나서 박정희를, 죽은 박정희를 과보다 공이 훨씬 더 매우 크다. 그 사람은 우리나라 본원적 자본을 만들어준 사람입니다. 영국으로 치면 엘리자베스 1세 같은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오히려 진보주의자죠. 새마을운동 했지 않습니까? 명백한 진보주의 운동이지 않습니까? 그런 진보주의자가 어디 있습니까? 농민들하고 끌어앉아서 앉아갖고 막걸리 마시고 밀치 모자 쓰고 모내기하고 그리고 다 이게 버클리 값싼 바지 이런 거 메고 돌아가실 때까지 진보주의자죠. 평등을 몸소 실천한 진보주의자 아닙니까? 그런 박정희를 갖고 자꾸 일각에서 보수주의자다. 보수주의자는 내가 더 꼴통을 두고 하는 얘기고 막 김정일이 죽었으면 만세 부르고 빨가벗고 춤이라도 추겠어. 이런 사람을 보수주의자라고 그러고 박정희는 보수주의자 아닙니다. 지금 북한의 100만이 넘는 군대를 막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까?
점차 줄여나가는 거죠.
제가 감히 말씀드리면요. 지금 같은 우리나라 안보 위기에서 30만 군으로 정예화가 충분히 가능하다. 이 얘기는요, 명백한 포퓰리즘입니다.
13년에 바로 이인데요.
그렇다고 해서 남지사처럼 거기에다가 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모병제를 하겠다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 좋습니다. 한 달에 봉급을 얼마씩 주겠다는 겁니다.
200만 원 정도는 줘야 됩니다.
200만 원만 주면 병사들 구름처럼 몰려올 것이다.
구름처럼 몰려오진 않죠.
그럼요.
정책적인 뒷받침이 필요합니다. 여기 들어오게 되면 대학도 갈 수 있게 해주고요.
어떤 뒷받침?
직업교육도 받게 해주고요.
예.
아니, 웃으시는데요. 저는 정말 진지한 이 고민을 얘기를 한 겁니다.
예. 우리 시청자가 판단하겠죠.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시청자가 판단할 겁니다.
약 10년 6개월의 군복무를 마치고 전역한 전원책 변호사는 변호사 개업을 한 후 변호사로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는 해박한 인문학 지식으로 깊이 있는 논박으로 유명했고 법률가 출신으로 법학은 기본이고 해박한 정치, 역사, 문화, 경제, 철학, 군사학 등의 넓은 분야에 대해 지식을 바탕으로 논리를 갖춰 주장했기 때문에 상당히 설득력을 발휘하는 논객이기도 했습니다. 특히 육군 중령 출신으로 예편한 그가 다른 패널들과 군과 관련한 주제로 논쟁을 벌일 때는 비록 강한 어조였지만 대부분 맞는 말만 해서 시청자들과 네티즌들에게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중 군과 관련한 유명한 일화로는 쉽게 말해서 김일성이 김정일이 개새끼라고 말하지 못하면 종북 세력이다라는 명언을 남겼습니다.
원래 지상파 방송에서 이런 비속어를 사용하게 되면 방송 심의에 경고 조치를 바로 받게 되지만 방송통신심의위원회는 김정일 개새끼는 맞는 말이기 때문에 욕이 아니라고 심사했습니다. 당시 권혁부 방송통신심의위원회 부위원장은 이 발언에 문제가 없다고 판단해서 문제없음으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이 내용이 방송으로 나간 후 수많은 종북 세력들이 전원책 변호사에 대한 비판을 하게 되었고, 전원책 변호사는 이에 곧바로 종북 세력들에게 바로 카운터펀치를 날립니다. 나를 비판하는 건 상관없지만 내 말의 취지를 왜곡하면 안 되겠지요. 내 말은 종북으로 의심받는 분들이 왜 명백히 북한 체제를 추종하지 않는다고 하지 못하는가? 김정일, 김정은에 대한 태도를 밝혀라는 것입니다. 이는 사상의 자유와는 다른 문제입니다. 그 이유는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은 어떤 이유로도 용납할 수 없는 반인류적 독재 체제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발언 이후 경찰과 국정원에서 그의 신분이 위험할 것을 판단해 경호 제안을 했지만 그는 그 제안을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대표적인 여성운동가 출신 정치인이자 페미니스트의 대목격인 남인순 현 서울 송파구 병 국회의원과 군가산점 관련 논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남인순 국회의원은 가고 싶은 군대를 만들면 되지 않느냐라는 망언을 했고, 전원책 변호사는 이에 이 세상에 가고 싶은 군대가 도대체 어딨냐고 맞받아치며 심지어 뒤에 있던 남성 방청객들의 웃음을 자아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역대 대통령 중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존경심이 가장 컸는데 그 이유는 당시 최상의 인권은 국민들을 굶기지 않는 것이며 박정희 대통령이 이것을 충족시킨 대통령이기 때문에 그는 박정희 대통령을 매우 높게 평가한다고 하였습니다. 이에 반해 그 반대의 성향을 가지고 있는 김대중 대통령에 대해서는 그가 노벨 평화상을 수상받을 수 있게 만들어준 북한 김정일과 함께했던 남북 정상회담은 돈 주고 산 평화라고 말하며 그는 돈 주고 산 평화를 제대로 된 평화라고 말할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6.15 선언에 나왔던 낮은 단계의 연방제 통일은 북한의 적화통일 전략을 우리가 그대로 받아들였다는 뜻으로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김대중 대통령이 서울에 돌아온 이후 전 국민들에게 이제 전쟁은 없다, 북한 김정일은 식견 있는 지도자라며 그를 치켜 세웠습니다. 또 북한은 핵을 개발하지도 않을 것이고 핵을 개발할 의사도 없고 능력도 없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만약에 북한이 핵을 개발하면 내가 책임지겠다라고 말을 했지만 2006년도에 북한은 핵실험을 하며 전세계 만천하에 핵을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을 공표했습니다. 그리고 제2차 연평해전 때 북한군과 싸우다 전사한 우리 국군 장병 6명의 영결식이 열린 날에 그는 2002 한일 월드컵 브라질과 독일의 결승전을 보기 위해 일본 도쿄에 넘어가 영결식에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전원책 변호사는 본인이 대통령이었다면 정말 상상할 수도 없다는 말을 했습니다. 전원책 변호사는 강한 어투와 어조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를 잘 모르는 사람들은 처음에 그에게 거부감을 나타낼 수 있으나 그가 했던 발언 하나하나를 다 들어보면 거의 다 맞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는 누구보다도 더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특히 대한민국 국군의 안보를 항상 걱정하고 더욱더 강한 군대를 육성하여 북한을 깨부시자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진정한 군인이자 애국자이기 때문에 그에 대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번에도 또 수준 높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